어이, 한피디 어서와. 아, 오늘은 내가 여기 한창 입주하고 있는 센트럴자이 삼십오 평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고 구조가 판상형 구조. 요, 요런 데 살고 싶지, 한피디. 요 삼십오 평 현재 트렌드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새 아파트를 한번 구경을 시켜줄게.
머니맨 채널 좋아요, 구독!
삼십오 평 여기 이제 들어오면 입구에 일단은 욕실을 한번 보시고, 지금 아직 아무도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욕조도 깨끗하고, 자, 입구에 들어오면 이렇게 작은 방이 하나 있어요. 여기에서 보면 어유 저기 터미널도 보이고, 르엘 반포 지금 우성아파트 재건축 열심히 이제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음. 일반적인 이제 남향, 뭐 동향이 조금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조금 이렇게 일반적으로 남향이라고 이제 하고, 에어컨이 이제 천정형으로 빌트인 들어가 있고, 현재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이 없어요. 그래서 슈퍼 싱글 들어가고 책상 하나 넣고 뭐 요 정도면 아이 공부방 쓰기에는 딱 좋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방 한번 볼까요? 이 방은 이제 조금 넓지. 지금 여기 수납 공간도 여기 붙박이장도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에어컨이 실내에 이제 천정형으로 이제 돼 있고, 여기에서도 보면 앞이 이제 완전히 막혀 있지는 않기 때문에 답답한 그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음. 이렇게 아파트가 하늘이 보이면 참 좋아요. 음. 요즘에는 이제 미세먼지도 많이 없어가지고 어, 파란 하늘도 가끔씩 볼 수가 있고 굉장히 좋죠. 그리고 여기 이제 붙박이장 보면 지금 이제 옷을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자, 여기는 이제 뭐 이불이라든지 이런 수납 될 수 있게끔, 또 여기 이제 거울도 작게 달려 있고, 음, 요쪽에 이제 뭐 양말이라든지 속옷 이제 넣을 수 있는 서랍장도 다 돼 있어서 뭐 일단은 가구가 필요 없겠고, 삼십오 평에 여기 보면 이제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나와요. 음. 보통 다 확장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한데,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을 이제 별도로 만들었고, 센트럴자이의 장점이 보통 이런 창고를 만들면서 창문을 안 빼는데 창문을 빼놨기 때문에 어떤 겨울에 결로라든지 어떤 냄새가 나면 환기라든지 이런 문제를 갖다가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이제 세심하게 신경을 잘 썼죠.
자, 그러면 여기가 삼십오 평 거실. 이 폭이 굉장히 넓죠. 요즘에는 이제 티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뭐 벽걸이를 달 수도 있지만 보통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대리석 타일로 돼 있기 때문에 벽걸이를 달면 상처가 남아요. 또 타일이 깨질 위험도 있고, 그래서 뭐 그렇게 벽걸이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앞이 완전히 꽉 막혀 있지는 않거든요. 지금 보면 양쪽으로 이제 아파트는 보이지만 아파트가 여기가 앞에가 뭐 삼십 층이 아니라서 지금 이십 몇 층 돼 있고, 그 다음에 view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음, 다른 아파트와 틀리게 뭐 답답함은 별로 없습니다. 거실에도 지금 에어컨이 하나 달려 있고 판상형, 그러니까 뒤쪽에 주방 쪽에 문을 열어두고 거실 쪽에 문을 열면 맞바람을 치는 구조죠. 오늘은 좀 바람이 안 부는데 원래 여기가 한강변이 돼서 문 열어놓으면 굉장히 시원해요. 오늘은 정말로 바람이 없는 날이고, 제가 집 보러 온 이후로 이렇게 문 열어놨는데 바람이 거의 없는 날은 오늘이 처음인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원목마루죠. 원목마루. 원목마루. 음, 원목마루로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부드럽죠. 어. 마루 색깔들이 진한 것도 있고 뭐 그런데 여기는 굉장히 밝은 톤으로 해놔 가지고 집이 훨씬 넓게 보이고, 그 다음에 요 공간이 아까 저쪽이 팬트리 공간이었고, 어떤 집은 여기까지 팬트리를 구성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제 보통 식탁을 갖다가 사 인용 내지 육 인용이 돼버리면 식탁 놓을 공간이 없어요. 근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지금 식탁 놓을 공간을 이만큼 확보를 해놨어요. 육 인용 식탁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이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고 뭐 김치 냉장고라든지 수납 공간을 넣을 수 있게끔 지금 양쪽을 이제 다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주방에 이제 어, 대리석 보면 굉장히 튼튼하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해커라고 돼 있네요. 음, 주방기구. 그 다음에 수도, 설거지 하다가 밟으면서 물을 절수할 수 있는 절수 페달도 돼 있고, 자, 싱크대 보면 싱크대가 굉장히 이제 세세하게 이런 거를 신경을 많이 썼어요. 어, 구석, 구석구석 이제 다 수납이 될 수 있게끔 돼 있고, 그 다음에 전기 레인지에 오븐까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주방 옆에 필요한 다용도실이 필요하죠. 자, 세탁기 놓고 저 위에 이제 거치대 떼고 건조기까지 놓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수납이 될 수 있고, 다용도실에서 뭐 이렇게 걸레 빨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도시가스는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쓰실 분들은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요. 보조, 보조 주방 역할도 같이 할 수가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한강이 보이네요. 한강에. 자, 한번 저기, 야, 지금 시원하게 뭐 수상스키도 타고 있는데, 아, 가서 타고 싶다. 자, 한강에 설거지하면서 한강을 볼 수 있는, 예, 요것도 한강 조망이라면 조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머니맨 채널 좋아요, 구독!
주방이랑 이제 거실을 둘러보고 이제 안방, 제일 마지막 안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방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붙박이장이, 이거는 슬라이딩으로 다 만들어 놔서 여닫이가 아니라서 공간 활용을 충분히 할 수가 있고, 자, 작은 티비 놓고 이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붙박이장도 있고, 안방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또 드레스룸이 크게 이제 있습니다. 안방에 드레스룸이 또 이만큼이나 또 나옵니다. 굉장히 많죠? 옷을 갖다가 많이 사셔가지고 많이 넣으셔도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안방에 이제 욕실, 안방 욕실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가 이제 준비가 돼 있고, 아까 공용 욕실은 욕지가, 욕조가 돼 있고, 여기는 이제 샤워 부스가 이제 돼 있는 욕실입니다. 아, 여기 드레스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창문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옷 같은 경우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이게 창문이 없다 보면 환기가 안 되다 보면 곰팡이도 쓸 수도 있고 이런데, 그런 부분에 이제 신경을 써서 창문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떤 환기라든지 이런 게 있어서 옷이 상할 염려도 굉장히 줄어드는 거죠. 자, 확장이 안 되기 때문에 대피 공간으로 이제 돼 있고, 빨래 건조대 자동으로 이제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제 실외기, 실외기실, 지금 이제 에어컨 천정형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외기 하나에 다 연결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하향식 피난구형 내림 사다리, 우리가 불이 났을 때나 이럴 때 밑에 층으로 어, 안전하게 대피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안전장치가 돼 있고, 보통 요런 데 이제 관리비들은 한 이십만 원, 삼십 평대 기준으로 해서 이십만 원 내외에서 이제 전기나 이런 거 쓰는 거에 따라서 좀 틀려질 거고, 이제 여름에는 에어컨 트니까 전기료가 조금 많이 나올 거고, 겨울에는 난방을 트니까 난방비가 조금 더 나오겠죠. 근데 평균적으로 일 년치를 삼십오 평도 새 아파트를 따져보면 한 이십만 원 초반 정도가 평균 가격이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이제 선호하시는 이 삼십오 평 구조에 게다가 판상형 얼마나 좋아요. 요게 지금 이제 로얄동의 로얄층의 가격이 저렴하게 십삼억까지 나와 있는 실제 물건입니다. 올 겨울철에 전세들이 반포자이나 래미안 퍼스티지나 한 십오억씩 이렇게 다 삼십 평대가 갔었는데 지금 새로 신규 아파트가 십삼억이다. 굉장히 저렴하죠. 입주기간은 유월 이십구일까지지만 계약금 중도금 조금 넣고 칠월달, 팔월달까지 이제 들어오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지금 많은 문의를 주고 있는데 몇 개 안 남았어요. 지금 이십오 평대도 전세가 별로 안 남았고 삼십오 평대도 전세가 별로 안 남았어요. 센트럴자이 전문 저희 태성부동산에 오시면 이렇게 삼십오 평도 구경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이십오 평도 구경하실 수가 있고 미리 전화 약속을 주시면 집은 언제든지 구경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리고, 아, 집을 보러 오실 때는 항상 여기가 이제 입주기간 내에서 저희한테 저희가 이제 위임장을 받아서 집을 보여드리는데 늦어도 네 시 전에는 오셔야 집을 볼 수가 있어요. 야간에는 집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네 시 이전으로 오셔야 볼 수 있고 토요일, 일요일 다 보실 수 있으니까 미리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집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를 보시면 꼭 하시는 거 있죠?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태성부동산의 이건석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